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 주식단테님의 256 기법을 공부하고 있는 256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9월 둘째 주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x4, 요거는 지금 보시면 밑에 지지하고 올라가 있죠. 그래서 여기 전고 부분을 목표로 매수를 하고 여기 전고 부분을 돌파를 하면 홀딩한 상태에서 여기 전고 부분을 깨트리지 않는 상태면 계속 홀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는 여기 보시면 장대 양봉이 나와서 여기 전고 부분들을 다 물량을 먹었죠. 그러면 여기 전고 부분과 여기 위쪽 부분을, 여기 부분을 매수로 잡고 여기를 손절 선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길게 하실 분들은 여기 밑단까지 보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짧게 이 부분을 손절 잡고 들어가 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즈비전입니다. 요거는 보시면 작은 밥그릇 모양 보이시죠? 돌파하고 지금 눌림, 거래량 없죠. 그러면 여기 기준선을 손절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호 개발입니다. 3호 개발 보시면 요것도 작은 밥그릇 모양인데 여기 보시면 장대 양봉 거래량 터짐 장대 양봉 나오고 거래량 없이 빠졌습니다. 여기 추세선 하단부와 장대 양봉 아랫부분, 짧게 보실 거면 장대 양봉 물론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장대 양봉 아랫부분 여기 4195원 손절받고 들어가셔도 되고, 조금 더 길게 보실 거면 여기 추세선 하단부 이탈 안하면 이것도 홀딩 가능합니다. 9월 둘째 주 관심 종목은 이렇게 네 종목이고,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요것들이 차트가 나쁘진 않더라고요. 나노엔텍도 거의 비슷하죠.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터지고 터지고 거래량 없이 빠지고, 요것도 다 전체적으로 여기 있는 종목들이 다 괜찮은 모습입니다. 요 GI텍도 나쁘지 않았고, 여기 한국맥널티도 거래량 터지고 조정 없이 224일선 유지해주고, 3기도 똑같은 모습이죠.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여기 유로보틱스도 지금 장대 양봉 여기 밑에 안 깨지면 되게 좋은 모습이거든요. 중심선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 좋습니다. 이것도 아모그린텍도 좋습니다.
STX 엔진도 보시면 거래량 없이 지금 빠지고 있는 거라서 이 모습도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여명신산업도 지금 보시면 전고 부근 올라가서 224일선 위에서 거래량 한번 터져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차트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에이트원도 지금 이평 때리기 한번 나오고 다시 기준선 부근에서 여기 보시면 거래량 터지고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죠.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세아베스틸도 보시면 다 비슷한 모양이죠. 켐트러스도 요것도 지금 전고 돌파하고 지금 있는 거라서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요 부분에서 지금 약간 헤매고 있는데 요것도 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케미칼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계속 전고 지금 돌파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약간 전고에서 지금 헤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것도 혹시나 눌림 나오면 이 추세 요 기준선 이탈 안 하면 전 이 차트도 괜찮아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관심 종목에 담아놨던 차트가 괜찮아서 참고하셔서 본인 기준에 맞는 것들 있으면 매수하셔서 계좌의 수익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